여러분들, 제가 이번에 스컬 파이브 사 강을 경매에서 구했습니다. 요거 한번 써볼게요.
기대가 됩니다.
지하로 가야 되겠지? 아무래도 지하가 좀 더 킬먹기 괜찮을 것 같아, 스컬로. 이게 이스테이트가 진짜 마음을 놓을 수가 없어. 좀비 많아? 아, 좀비 많은 것 같아. 잠시만. 저기도 있어? 야, 여기도 있대. 여기도 있대. 야, 그냥 잡아. 아, 들어가든지 말든지 하나만 하든가. 뭐야 이게. 아, 잠시만. 아, 야, 뭐야 뭐야 뭐야. 들어와 들어와. 개가 집에. 아, 좀비 너무 많은데 큰일났네. 이게 데미지가 야무지긴 한데. 와, 이거 미치긴 했다 여러분들. 약간 지우 느낌이네 진짜. 지우보다 좋은 것 같은. 왜 안 쏘고 있어? 나 장전하고 있잖아. 아, 다들 장전했어? 침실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그치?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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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아, 나 먼저 들어갈게. 지하로 갈까? 아, 근데 지하 있을 것 같아. 개삘이야. 지하 개삘인데. 아, 그래도 뭔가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있어? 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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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지. 뭐야 또 어딨어? 야, 이거 큰일났네. 아이고, 야, 들어와. 천천히 들어와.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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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잠시만, 이거 느낌이 지금 아닌 것 같은데요. 침실 멸망이야? 아이고, 큰일났다. 우리 여기 애들 별로 없는데? 망했네. 금방 무너질 것 같은데? 와, 좀비 다 뚫린 것 같아요 지금. 큰일났다. 일단 먹어야 돼. 일단 킬은 먹어야 돼. 뚫린 건 뚫린 거고 킬은 먹어야 되거든요. 아, 이거 뚝배기를 때려야 되는데. 그냥 노줌으로 쏠까? 노줌이 더 잘 맞는 것 같기도 하고. 큰일났다 큰일났다. 일 킬 일 킬 일 킬. 좋아. 하지만 옆에 뚫린 것 같아. 옆에 뚫릴 것 같아. 미안하지만 나도 들어갈게. <laughs> 나도 킬 먹고 싶거든? 아, 옆에 뚫릴 것 같아. 아, 뭐야, 여기가 먼저 뚫렸어. 여기가 먼저 뚫렸어. 아, 아, 여기가 먼저 뚫렸네? 미안하다. 다 먹을게. 내가 야무지게 먹어야지. 아, 지하 너무 뚫리는데 갈 때마다? 큰일났네. 대기를 할게요 이번 판은. 대기하다가 안 뚫린 곳 갈게. 아, 없네 없네. 야, 침실이다 침실. 빼 빼 빼 빼. 뒤 돌지 말고 그냥 바로 빼. 뒤 돌지 마. 마지막에 갔어. 여기도 뚫렸어? 여기도 뚫렸다는데? <laughs> 참, 얘들아? 아니 들어가든지 뭐 확실하게 하나만 해. 할 거면 뭐야 이게. 여기서 막을 것도 아니잖아 지금. 뭔데 이게. 들어가 그냥. 들어가 잡아. 야, 뒤 뒤 뒤 뒤 뒤. 어, 큰일났네. 아, 이거 확실하게 해야 돼. 좀비 한 두 마리밖에 없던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다 도망치려고 그러냐?
잡을만 하지 요런 거는. 아, 스컬 야무지다 되게. 탄창도 많아 심지어. 데미지도 좋은데 이거 사기야 진짜. 금지할 만하다 무기가. 야, 이거 좀비 <laughs> 인간 들어오게 하면 어떡하냐.
멈춰!
와, 데미지 미쳤다. 진짜 야무지다. 데미지 와이라노? 이백이 기본적으로 떠버리네 그냥 데미지가. 야, 막아 막아 막아. 들어오게 하면 안돼. 막아. 여기 무기금지가 없을걸요 아마? 에, 신유 금지긴 한데 거의 없는 수준이기 때문에. 장전 좀 할게. 나도 스컬 써야지. 와, 데미지가 진짜 미쳤네. 이거 왜 쓰는지 알겠다. 이거 사기무기야, 사기무기 여러분들. 어떤 느낌이냐면 약간 좀비 히어로나 좀비 제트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 좀비 사냥이나 킬 많이 먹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스컬 쓰면 되겠다. 나는 약간 어떻게 보면 감성 카스를 하는 사람이잖아. 어, 그래가지고 스컬 이런 거 잘 안 썼거든요. 야, 근데 좋기는 하네 확실히. 무기가 미쳤네. 노강은 써봤는데 사강은 처음 써보는 거야 지금. 첫 경험이에요. 와, 천 뜨는 거 봤어? 어이 뭐 배제캠 상위 호환인데? 와, 미쳤다. 야, 맛집인데 이거? 이거 맛집인데? 나이스 킬. 진짜 맛집이거든. 왜 데미지 백 뜨지 갑자기? <laughs> 좀 당황스러운데? 야, 근데 진짜 좋아. 이거 못 들어. 무기가 지금 금지가 안 걸려 있어가지고. 스컬 너무 야무진데요 여러분들. 아, 좋은데? 스컬 기간제 얻으신 다음에 그거 그냥, 예, 연장 때려 넣어가지고 사 강 만드시면 됩니다. 마일리지 없으시면. 근데 마일리지 별로 얼마 안 하던데? 제가 이만에 샀거든요 이거를. 예, 충분히 구할만해 그 정도면은. 아, 나, 나도 좀비야. <laughs> 나도 좀비야. 아, 나도 좀비야. 야, 어차피 뚫렸어. 뭐해? 뭐해, 뭐해 너. 뭐하게? 뭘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해? 혹시 뭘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는 거야? 따였죠? 따였죠? 아무고도 못하죠? 야, 뭐야, 여기 왜 이렇게 화력 세냐? 애들 다 뺐는데 여기로? 아, 난 내가 좀비 될 줄 몰랐어. 아, 나머지 침실인데, 침실은 그냥 내가 부팅 때까지 이렇게 밀어붙여야 돼. 뚫기가 힘들어. 화력이 약해지는 순간이 있기는 한데 그게 아직이야 지금. 아, 이봐 이봐 이봐. 이 정도 인원 되면은 화력이 약해질 수가 없어. 너무 많아. 얘들아, 부팅해라 부팅해라. 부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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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팅.
천천히 들어가. 어차피 부팅 할 것 같은데 얘네. 부팅 가자. 부팅 아니 안 해? 부팅 왜 안 해 얘들아? 아니 부팅 이십 초인데? 아무도 안 하고 있어요? 이거 맞아? 못 두는 거 맞아? 여러분들 이번 판은 침실 한번 가봅시다. 지하 너무 오래 있었어. 초반에 들어갈까? 이렇게 초반에 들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긴 하거든? 눈치 싸움 있어. 어. 그래가지고 인간이 별로 없기 때문에 여기 좀비 있으면 근데 개망합니다. 아! 공포게임 시작! 공포게임! 공포게임! 아, 괜히 판단 미스했다, 씨. 아니, 공포게임 뭐 저런 공포게임이 없어. 잠시만. 어이가 없네. 빨리 들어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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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들어가. 아, 바로 들어가서 따는 건데, 이거. 뭐해? 뭐하노? 뭐하? 뭐하노? 아, 잠시만. 잡으면 안 돼? 야, 이거 안 뚫린다고? 배신했으면 바로 따는 건데, 저거. 야, 뭐야. 멸망당했어. 지하 스폰이다. 나이스. 지하 스폰 나이스. 아, 좋아요. 개같이 멸망이죠? 침실도 막아보고 싶긴 한데, 아, 이거 좀비 무조건 있어. 이봐, 두 마리, 세 마리 아주 난리 났어, 난리 났어, 그냥. 난리 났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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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그냥 빼. 그냥 도망가. 뒤도 돌아보지 말고 도망가. 좀비 있는데? 좀비 있잖아. 안에 좀비 잡아, 그냥. 이거 뭐 하는데, 니들. 하남자들이가, 상남자들은 바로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잡아버리지. 뭐 하는 거야. 야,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뭐야, 거기서. 와르르 맨션 당하겠다, 야. 빨리빨리 들어와. 어리바리까지 말고, 어리바리까지 말고. 와, 이거 따이는 거 아닌데. 애들 많이 따이네, 생각보다. 인간 다 들어올 수 있었어, 이거는. 야, 이거 경로당 막 있는 거 아니겠지? 이거 할배들 있는 거 아니지? 제대로 박자. 이거 잘못하면 노인정 된다. 킬을 먹어야 되는데 좀비가 바로바로 안 들어오네. 화력이 너무 세다 보니까. 일단 바로바로 들어와줘야 되거든요. 얘들아, 지금 여덟 명 뭐하고 있어. 포기나 까야겠다. 아니, 감염을 너무 못 시킨 건 맞아. 근데 좀비가 지하 스폰 세 마리가 있었는데. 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래 이거. 아, 잠시만. 노인정 뭐야? 아니, 이거는 한 명이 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니까. 와, 근데 얘 너무 앞에 있었어, 따인 게. 이런 풀방은 어떻게 보면 빨리 멸망당한단 말이지, 이 state 같은 경우에는. 뭐 아니면 도야 진짜. 일단 들어갈게요. 여기 무조건 있어요? 없을 수가 없는데? 어, 잠시만. 이게 없다고? 어, 깜짝아. 나 피 보고 좀비인 줄 알았네. 이거 지하 살아있고 침실이 멸망인가요? 애들 다 밖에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침실 없는 것 같아. 어, 한 명도 없는 것 같은데?
노가리 노려보자. 이번에는 그래도 감염이 잘 됐다 생각보다. 감염 안 되면 진짜 루즈해지거든요. 나이스 캐. 저거 먹어야지. 폭 하나 까주고. 아 잠시만, 폭이 왜 내 쪽으로 와. 와, 데미지 경이롭다 경이로워. 이게 진짜 사기무기 아니겠습니까? 아, 뒤질 것 같으니까 도망쳐버리는데? 헤드가 잘 안 맞아 이게. 여러분들 판정이 조금 애매하다. 헤드만 노리고 있는데 헤드만 쏴도 헤드가 잘 안 맞음. 아, 저거 내 건데. 헤드 야무지게 맞춰놨는데. 와, 천 뜨는 거 보여? 헤드 맞추니까? 이게 스컬이지. 옛날 스컬 그 느낌 그대로인데? 어. 예전엔 스컬이 진짜 사기였거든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스컬이 되게 사기였어. 이거 머나에서 쏘면은 좀비 다 죽었는데. 와, 달다. 이건 진짜 맛있다. 무기가 맛있어. 와, 이렇게 감탄사 나오는 무기 몇 개 없거든 여러분들. 배제캠, 듀 뭐 이런 무기들. 아, 조심해 조심해. 아, 진짜 달아. 그러니까 좀비를 녹일 수 있을 것 같은 데미지야 이게. 야무진데? 너무 야무진데? 딜량 깔끔하다. 게다가 탄창도 많아가지고 와, 이거 진짜 맛있네 무기가. 스컬 산 거 솔직히 후회했거든 여러분들. 금지가 많아가지고. 근데 금지 없는 곳에서는 이게 진짜 거의 뭐 황제인데 황제? 무기가? 아무것도 못하죠? 못 들어오죠? 이렇게 농락하는 맛이 또 있지.